네, 여러분, 우리 교과서 진도가 거의 다 나가고 있고 또 4학년, 5학년이 돼서도 흔들리지 않고 영어를 재미있게 잘 배우기 위해서 알파벳 그리고 그 알파벳이 나타나는 발음, A는 에 발음, B는 B 발음, 선생님이랑 같이 했었던 거 기억나죠? 오늘은 그걸 확인하고 그리고 또 체크하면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자, 먼저 알파벳의 이름을 여러분이 직접 멈추고 말해보세요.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and Z. Now I know my ABCs. Next time, won't you sing with me?
혹시 알파벳 이름을 다 못 말했다면 그럼 알파벳 공부를 다시 하면 되고 다 말할 수 있었다면 선생님이랑 하나만 다시 짚고 넘어갈게요. 소문자는 대부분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 줄에 들어오는데 안 들어오는 친구들은 주로 기둥이 있거나 이런 식으로 기둥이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꼬리가 있거나 하면 두 번째, 세 번째 칸에 넘어서 많이 나간다 기억해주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알파벳을 확인했다면 이 알파벳 중에서도 우리가 많이 쓰는 A, I, O, U, 그리고 E, A, E, I, O, U 이 모음이라고 부르는 것들인데요. 다 에, 에, 오, 이, 어 이런 식으로 발음이 나는 것들 우리가 한번 더 복습하고 올게요.
A E I O U A E I O U A E I O U. We are the vowels.
A,
A, A, A. I make the sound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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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t, a, a, cat. I am short vowel A, a, a.
Okay, it's my turn. I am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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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I make the sound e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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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eh, eh, red. I am short vowel E, eh, eh.
All right, now me. I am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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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I make the sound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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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 I, I, fin. I am short vowel I, I, I.
Ooh, is it my turn now? I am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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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I make the sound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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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g, O, O, dog. I am short vowel O, O, O.
Yeah, it's finally my turn. I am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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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I make the sound nut, nut. I am short vowel U,
네, 여러분, 이게 이 학습터 여러분이 보게 될 영상인데요. 선생님이 몇 가지를 어떻게 하는지 설명해 주려고 해요. 먼저 대문자, 소문자 연결하기를 들어가면 이런 표현이 나올 텐데 여기를 플레이를 눌러주면 A와 A 이렇게 대문자와 소문자를 연결해 주시면 돼요. V와 V 이런 식으로 대문자와 소문자를 다 연결해 준 다음에 지금 두 개만 맞았다고 되어 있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A, E, I, O, U 모음 복습하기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들어가면 A, E, I, O, U 이런 것들이 나올 텐데 여러분 A 그리고 E, I, O, U를 각각 눌러서 최소한 3번 정도씩 혹은 3번에서 5번 정도씩 연습해 보면 돼요. A를 눌러볼게요. 플레이를 누릅니다.
J, A, M, jam, jam.
Now you say it.
이제 여러분이 직접
Jam, jam,
jam 이렇게 따라서 말하면 돼요. 여기 버튼이 두 개 있는데요, 여러분. 앞에 거 눌러도 되고 뒤에 거 눌러도 상관없어요. 선생님은 뒤에 거 눌러볼게요.
M, A, N, man, man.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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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M, E, N, man 이렇게 따라하며 한 번 더 누르면 세 번이 되지요. 이런 식으로 A에서 세 번을 하면 이걸 꺼주세요. 자, X를 누르면 다시 A, E, I, O, U로 들어오는데 이렇게 E도 들어가고 그리고 또 X를 누르면 I로 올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오늘 배운 그리고 원래 알고 있었던 에, 에, 이, 오, 어 이 발음들의 소리를 기억해서 여러 단어들을 복습해서 해보면 좋겠어요. 플레이 누르고 L, O, G, log.
O, A, G, lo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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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you say it.
Now you say it.
Log.
여러분이 말하라는 거예요.
Log.
Log. Log는 영어로 통나무입니다. 마찬가지로 버튼 두 개 중에 원하는 거 아무거나 누르셔도 돼요.
D, A, G, dog.
D, O, G, dog.
Dog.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문장 아니고 단어들을 A, E, I, O, U의 발음을 복습하면서 해보면 돼요. 자, 여기 나와 있는 대문자, 소문자 연결하기 그리고 A, E, I, O, U 모음 복습하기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줬으니까 여러분 확실하게 알파벳의 이름, 발음, 그리고 단어를 읽는 법 이런 것들 많이 열심히 연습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수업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